안녕하세요. 방구석 철학입니다. 보통 주변에 있는 고급스럽고 귀티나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아우라가 다르다고 이야기하거나 우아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부티가 아니라 귀티가 흘러야 합니다. 귀티를 부티라고 알고 계시거나 이 두 가지를 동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귀티와 부티는 엄연히 다른 것입니다. 부티는 나를 억지로라도 드러내고 과시를 하여 얻어지거나 인정받는 것이고, 귀티는 나를 굳이 드러내지 않더라도 남들이 알아봐 주는 것입니다. 물론 부를 이루는 것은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하지만 귀티를 갖추는 것은 그보다 더 중요하고 필요한 것입니다. 행동 하나하나에서 드러나는 우아함과 고급스러움, 위엄, 품격. 이 귀티라는 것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고 어떻게 해야 귀티가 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귀티는 돈과 타고난 출신 배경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부, 외모가 영향을 끼칠 수는 있지만 그보다는 마음의 크기, 즉 그 사람의 그릇 크기와 태도를 보는 것이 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티는 선천적인 요인도 있긴 하나 사회, 문화적 환경으로 결정되는 것을 보면 후천적인 요인이 더 큰 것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흔히 귀티난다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귀티, 아우라가 흐르는 이런 사람들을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귀티 나는 사람의 특징은 총 6가지로 하나씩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티 나는 사람의 특징 6가지. 첫째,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외모가 중요한 것은 대부분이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을 볼 때 우리가 가진 신체의 특성상 외모는 결국 제일 먼저 볼 수밖에 없고 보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귀티 나는 사람들은 외모를 한껏 꾸며대고 화려하게 치장하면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몸과 몸짓으로 보여줄 따름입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몸과 몸짓에서 우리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고귀한지, 천박한지 너무나 쉽게 알아챌 수 있습니다. 피부 상태, 잘 가꾸어진 몸매, 윤기나는 머릿결, 반듯한 자세, 여유 있는 목소리와 몸짓. 이런 것들은 마치 학생 때 작성되었던 생활기록부 마냥 이 사람이 누구인지, 어디에 사는지, 어떻게 지내는지, 취향은 어떠한지 모든 것을 다 알려줍니다. 남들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꾸미는 것이 아니라 그저 평소에 자기 자신에게 귀 기울이고 사랑하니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레 광채가 나고 귀티가 흘러 자신이 드러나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살아오는 동안 내 몸에 쌓여온 일종의 헤리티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몸짓, 말투, 취향 등이 내 귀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 자신만의 고유함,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 귀티가 나는 사람들은 뭔가 특별하지는 않은데 자신만의 알 수 없는 고유함이 있습니다. 이것은 늘 한결같고 솔직하며 진실한 것으로 그 어떤 것에도 휩쓸리지 않고 그저 묵묵하고 단단하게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향합니다. 귀티 나는 사람들에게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방향이 맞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은 평범한 것보다 특별한 것을 추구합니다. 전통은 한결같지만 유행은 바뀌고 지나기 마련입니다. 어느 순간 트렌드가 평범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티가 흐르는 이들은 유행을 따르지 않고 할 수 있다면 유행을 선도하는 편에 섭니다. 자신들이 가진 고유함의 가치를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귀티는 일상에서의 가치관과 취향, 지적 관심 등을 통해 드러납니다. 귀티 나는 이들의 고유함이 차별화된 자신만의 아우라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지구상에서 모든 것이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각자가 모두 고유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남을 따라 하려 하지 말고 똑같아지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그 순간 자신을 잃게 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을 따라하기보다는 그 시간에 나만의 고유함이 무엇인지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티가 흐르는 사람들은 자신의 고유함이 어떤 것인지 정확히 알고 그것을 찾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하게 만듭니다. 내면에서부터 자신을 돌아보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
그것으로부터 귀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도 받아본 사람이 줄 수 있는 것처럼 나부터 나의 고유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사랑할 줄 알아야 다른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셋째, 관대함을 가지고 있다. 관대함이라는 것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디에서나 내보일 수 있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친구들과 맛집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다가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메인 디시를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놔두는 것. 차를 타고 가다가 몸이 불편한 사람이 길을 건널 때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 식당이나 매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얕잡아 보고 막 대하지 않는 것. 어떤가요? 관대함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정말 사소한 것에서도 보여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이상하게 들리실 테지만 관대함은 사소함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나의 좁은 마음을 넓은 몸짓으로 바꾸는 연습이 관대함의 습관이 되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noblesse oblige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노블레스 오블리주. 귀족은 그 신분에 걸맞은 행동을 보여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관대함 그리고 귀티나는 사람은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이상을 추구합니다. 넷째, 돈을 과시하지 않는다. 귀티가 나는 사람들을 살펴보면 돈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조용하고 시끄럽지 않으며 과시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삼성 이건희 회장의 딸이자 호텔신라 대표 이부진. 이부진 대표의 일화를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2014년 80대의 모범 택시 기사가 신라호텔 본관 현관으로 돌진해 회전문을 들이받아 승객과 호텔 직원 등 4명이 다치고 회전문이 완파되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급발진이라는 택시 기사의 주장과 다르게 결국은 운전 부주의로 조사가 완료되었고 이 모든 상황은 택시 기사가 변상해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신라호텔의 피해액은 5억 원이었으나 이에 이부진 사장은 우리도 피해가 있었지만 운전자도 충격을 받았을 것이다. 배상을 요구하지 말고 필요하면 치료비도 지급하라고 지시하였다고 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의 부를 가지고 있던 이부진 대표의 이런 대응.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이렇게 귀티가 나는 사람은 빛나지 않음으로써 빛이 나고 돈을 함부로 낭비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그에 맞는 품격을 갖추어야 하며 돈을 어떻게 다룰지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돈을 다루는 방식에서 귀티와 부티가 갈립니다. 돈으로 화려한 장식, 자동차, 명품을 살 수는 있지만 그에 걸맞은 격식과 소양은 돈으로 이룰 수 없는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다섯째, 부드러운 말투와 강인함을 가지고 있다. 내 주변에 있는 귀티가 흐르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떠올린 그 사람을 생각하면 아마도 이러한 것들이 떠오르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 온화한 미소, 깔끔한 용모 등등. 생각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드러운 말투와 그 속에서 느껴지는 강력한 카리스마입니다. 시옷을 입에 달고 사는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카리스마는 귀티는커녕 그저 천박해 보일 뿐입니다. 그와 반대로 부드러운 말투와 온화한 성격을 가졌다고 해도 우유부단함이 있다면 이 역시도 귀티가 흐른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신만의 고유함을 가진 사람은 내 자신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여유가 있습니다. 나 자신을 잘 알고 있기에 무엇을 하는 데 있어 서두를 이유도 조급해할 이유가 없기에 평소 사용하는 말투, 언어 그리고 행동에 그대로 여유가 배어 나옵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이라도 나의 가치관이나 신념에 어긋나는 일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선을 긋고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 간의 관계에서 선을 넘지 않고 격식 있게 대하며 그 속에 따스함과 배려심을 느낄 수 있을 때 사람에게서 품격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귀티가 흐르는 사람에게서 느껴지는 부드러움과 강인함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경험과 시행착오를 거쳐 만들어진 것이 자연스레 배어나오는 것입니다. 여섯째, 은은한 자연스러움으로 품격과 매력을 드러낸다. 억지로 꾸미지 않고 강요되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은 모습이 옛날부터 현재까지 상류층을 대표하는 외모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중년 이상의 나이부터는 자연스럽고 우아한 외모가 진짜 차별점이 됩니다. 억지로 꾸미지 않더라도 은은하면서 자연스럽게 풍기는 품격과 매력이 귀티의 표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강렬한 향보다 은은하게 남은 잔향이 더 오래 기억되는 것처럼 귀티 나는 사람 역시 그렇습니다.
은은함 속에서 드러난 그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이 자꾸 떠오르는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보다 자연 속에서 아름다움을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게에 이쁘게 포장되어 진열된 꽃들보다 공원을 산책하면서 만나는 이름 모를 꽃 하나가 더 큰 아름다움과 감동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아름다움과 귀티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은은함 속에서 귀티가 느껴지는 것은 그 사람 자체가 호감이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은은한 자연스러움과 귀티는 물질적인 소비와 그저 흉내내는 겉핥기식에 따라 하기로는 절대 만들어질 수 없는 평소 삶을 대하는 태도, 자세, 습관, 노력이 하나로 집약된 결정체인 것입니다. 이렇게 귀티나는 사람의 특징 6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정리하면, 첫째로 귀티나는 사람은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자신을 인정하며 외모나 외적인 부분에 과시하지 않습니다. 둘째로 귀티나는 사람은 자신만의 고유함과 가치관을 갖고 있으며 독립적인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셋째로 귀티나는 사람은 관대함을 가지고 있는데 이 관대함이라는 것은 엄청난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사소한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넷째로 귀티나는 사람은 돈을 대하는 태도로 돈을 과시하지 않고 조용히 다루며 자신만의 품격과 격에 맞는 방식으로 소비합니다. 다섯째로 귀티나는 사람은 부드러운 태도와 강인함을 가지고 있으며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움을 발산합니다. 여섯째로 귀티나는 사람은 은은한 자연스러움을 가지고 있어서 품격 있고 독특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특별하지 않고 평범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언제나 특별해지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자신만의 고유함을 찾기 위해 나아갑니다. 누구에게나 배려하는 마음, 상냥한 말투, 매너 있는 행동, 그리고 빠지지 않는 미소로 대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러한 노력이 귀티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주목받기 위한 화려함. 의도가 보이는 노골적인 내보임은 사람들에게 거부감이 들게 하기 마련입니다. 과시하지 않고 겸손하게 드러내야 합니다. 말은 단호하고 명확하게, 거기다 결과 지향적으로 한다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끊임없는 불평불만, 자기 합리화와 남 탓은 귀티와 멀어질 뿐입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했지만 귀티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손에 꼽히는 백만장자가 되더라도 말입니다. 나 자신을 알아보고 연습하고 찾아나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입니다. 세상 어느 누구보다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방구석 철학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